자, 이번 시간에는 한자 열 글자만 익히도록 하죠. 하늘천 이렇게 씁니다. 하늘천 이렇게 순서대로 똑같이 공책에 써요. 네 글자 쓰는 거 보고 똑같이 쓰세요. 다음에 꽃뿌리 영자가 있죠. 이렇게 위에 모양 이렇게 하고요. 아래 모양 이렇게 하고 얘는 길게 긋고요. 요 획은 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썼죠. 자, 이 꽃뿌리 영자. 꽃부리라는 것은요, 꽃의 뿌리라는 말이 아닙니다. 꽃송이를 말하는 거예요. 꽃송이. 그리고 이 영자는 영국 할 때 영자, 이 글자 써요. 그래서 영어 할 때 영자입니다. 자, 다음에 강자 볼게요. 강자 앞에 있는 이 점 세 개는요, 삼수변 이렇게 얘기해요. 꼭 세 번째 획은 위로 이렇게 올려 쓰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에 쓰면은 강강자예요. 책에 있는 것처럼 하늘천 꽃뿌리영 강강 볼관. 자, 지금부터 공책에 열 개 다 썼죠. 옆으로 아래로 열 개, 열 칸을 쓰도록 합니다. 아래로 열 칸을 다 써서 과제물로, 과제물입니다. 수행평가기도 해요. 자기 핸드폰으로 자기 공책을 사진을 찍어서 올리도록 합니다. 선생님이 확인합니다. 오늘 공부한 내용, 한자는 왜 배울까요? 세 가지였죠. 첫째로 우리말을 잘하기 위해서. 두 번째는요, 가치관, 인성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. 세 번째는요, 한자 문화권 안에서 한국, 중국, 일본 안에 서로 이해하고 교류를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. 자, 오늘 열 가지, 열 글자의 한자 공책에 또박또박 쓰고 자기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과제물 꼭 수행해 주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